오늘은 일단 커피를 좀 마시고, 지금은 열두 시 이십 분 정도 됐거든요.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오늘은 민트 dish soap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요번 오월 달은 좀 비누를 계속 만들어서 그 stock을 채워 넣는, 그러니까 그거를 비티에스라고 부르더라고요. Build to Stock. 그래가지고 small handmake로 해서 이렇게 small batch로 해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용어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번 오월 달은 비티에스를 조금 하고, 유월, 칠월은 아들 방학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바쁠 것 같고, 그 부분에 있어서의 계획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눠볼게요. 지금 계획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 주말 후에 이렇게 월요일은 조금 피곤해 많이. 아, 지금 커피 기계를 켜는 게 너무 귀찮기 때문에 그냥 가루 커피 마시려고요. 제가 좋아하는 에스프레소 가루 커피예요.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찬물에 진짜 잘 녹아요. 그리고 되게 맛있어요. <laughs> 이게 블랙이거든요. 그냥 뭐 뭔가 이렇게 달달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블랙이에요. 근데 너무 너무 맛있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건 타겟이나 보통 메이저한 그런 마켓에서 다 팔아요. 제가 하도 이걸 여러 개를 사가지고 한 번에 쟁여놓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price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건 information 한번 제가 넣어볼게요, 영상에. 그리고 오늘은 English toffee stevia를 사용을 해서 그렇게 라떼를 만들어 먹어볼 거예요. 여기 냉동실에 얼리는 이 얼음은 조금 더 굵어서 이 밑에서 이렇게 얼리는 거고, 이 위에서 이렇게 받아지는 cube ice는 되게 좀 작아요. 이게, 이게 냉동실 안에서 퍼서 쓰는 거로 얼리는 거고, 이거는 위에서 나오는 거. 사이즈가. 저는 보통 큰 걸로 하는 이유가 이게 좀 빨리 녹지 말라고 그래서 이걸로 하는데, 아무튼 오늘은 그냥 보여드리려고 두 개 다 했어요. 얼음이 너무 많아졌나? 이렇게 많으면 안 되는데. 그리고 설거지 할 때 물을 두 번째 씻는 거는 이렇게 그냥 랜덤하게 그냥 물 남는 물 있잖아요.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도 쓸 수 있는 그런 물은 랜덤 바스켓에다가 이렇게 놔뒀다가 또 다르게 청소하거나 그럴 때 쓰고 있어요.
아휴. 제가 지금 제로 웨이스트에 많은 매력을 느끼고 또 제로 웨이스트가 지금 시급하다, 너무너무, 어, 필요하다, 지금 세상에. 어, 나 같은 생각을 가진 그런 회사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고 나도 그들 중에 하나가 되고 싶다. 어떻게 보면 또 미래의 사업, 그리고 상당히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의 비전, 이런 것들 모든 걸 총망라한 상당한 매력을 느끼고 전혀 제가 모르던 비즈니스를 이제 시작을 하는 건데, 그리고 이제 스물스물 재료나 아니면 레시피나 이런 것들이 다 정해지고 패키징 같은 것도 막 많이 알아보고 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스물스물 재료들을 좀 이렇게 대용량으로 조금 더 많이씩 그렇게 사야지, 벌크로 사야지 더 싸잖아요. 그냥 작은 걸로 사가지고는 비즈니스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벌크를 알아보고 벌크를 사고 막 이러는 과정 속에 비즈니스 자체 안에서도 되게 많은 쓰레기가 나오는 거예요. 어, 손님들이 쓰레기를 쓰지 않게 하려고 이런 제로 웨이스트의 어떤 프로덕트들을 만들어내는 건데, 제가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면서 써야 하는 많은 것들, 그리고 받아야 되는 많은 패키지들, 막 이런 것들에서 벌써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많은 오일을 파는 회사들, 벌크로 파는 회사들, 이런 데들에서 하는 모든 것들을 다 봤을 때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플라스틱 안에 들어있는 것들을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비누를 만들 때 오일하고 이 lye solution이라고 해서 어, sodium hydroxide를 물에 이렇게 섞은 거 lye solution, 그거가 합해지면서 오일도 사라지고 lye solution도 사라지고 비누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lye solution을 만들 때 써야 하는 물 있죠, 물. 그게 distilled water만 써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수돗물을 받아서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속에 있는 이물질이나 그 속에 있는 뭐 미네랄이나 이런 것들이 이 soap을 만들 때 chemical reaction을 어떤 식으로 어떻게 줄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 distilled water, 그냥 진짜 순수 그냥 물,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그런 물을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이런 distilled water라는 거를 사서 사용을 하려니까 이 통, 이 비닐 어쩔 거야. <laughs> 그래서 지금 맨 처음에는, 어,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샀어요. 그런데 이거를 계속 이런 쓰레기를 만들어내는 게 되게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뭔가 좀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조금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더 비용이 들어가더라도 이런 쓰레기, 오일은 어쩔 수 없어요. 나중에 진짜 비즈니스가 커서 웨어하우스로 나가서, 어, 거의 막 기계로 돌리는 수준의 막 그런 대용량을 사용을 할 때 이제 오일 드럼통에 막 그, 그 플라스틱 말고 있잖아요. 막 이렇게 알루미늄 통인가 하여튼 그런 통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때가 되기까지는 플라스틱에 들어있는 오일을 사용할 수밖에 없고, 왜냐면 오일이 작으면은 유리에 있는 것도 사용이 가능한데 대용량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쩔 수가 없는데, soap을 만들려면은 뭐 애초에 뭐 soap을 만들려면은 재료가 필요하니까 이거는 어떻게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서치를 많이 해봤는데 distilled water를 만드는 기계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계가 뭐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뭐 백 얼마, 뭐 이백 불 좀 안 했는데 이게 이렇게 똑, 똑, 똑 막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지금 디스플레이를 해놨는데 이거 오더한 게 stock이 없어가지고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한 두 달 기다렸나? 그래서 너 이거 cancel 할 거면 cancel 해라 이랬는데 cancel 안 하고 그냥 기다려봤더니 오기는 왔거든요. 이게 유리예요. 이거는 스테인리스 스틸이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팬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 물을 받아서 distilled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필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조금 이걸 조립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를 네 시간 동안을 돌리면은 이거 하나가 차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보다는 적게 이제 나오겠죠? 이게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soaper들이 아마 이런 물을 사서 사용을 할 거란 말이죠. 이런 수고를 하지 않을 거예요, 아마. 시간도 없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샀어요. 왜냐면 이거가 이렇게 할 수, 이렇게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distilled water는 이제 샀던 것까지만 다 쓰고 지금 한 여덟 개인가 일곱 개인가 그때 이제 어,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이제 다 사용을 소진을 다 하고 이거 대신에 만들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저녁에 새벽에 전기값이 더 싸거든요. 왜냐면 쓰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에너지 saving도 더 되고, 그래서 저녁에 잘 때 틀어놓고 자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렇게 더 큰 것도 있는데 부담스러워가지고 이것도 같이 온 건데 이것도 이렇게 따로 와가지고 제가 이거 어제 스크루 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요즘 packaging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여태까지 제가 사용을 해본 zero waste한, zero waste 그 product들 다른 데 거를 많이 이렇게 써봤거든요. 생각을 해보니까 되게 많은 product들을 제가 사용을 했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버린 것도 되게 많지만 이렇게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놔둬본 그런 packaging들을 조금 가지고 이제 지금 packaging 회사랑 이제 연락을 계속 하면서 packaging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쓰레기가 많이 나오지 않고 compostable한 그런 packaging을 하고 싶었어요. 어차피 까서 버려서 속에 내용물을 쓰는 거지, 우리가 packaging 자체는 이제 product를 보호하려고 있는 거고, 뭔가 동시에 이렇게 좀 상품적인 그런 게 딱 이렇게 있고, 그렇게 이제 하려고 많이 고민을 했는데 너무 packaging에 너무 too much한 거 있잖아. 너무 뭐, 뭐 너무 노력이 많이 들어간 거 막 그런 거는 싫고, 간단하게 깔끔하게 그러나 쓰레기가 많이 나오지 않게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제가 어떤 종이가 compost가 제일 잘 되는지, 요즘에 종이의 종류도 되게 많잖아요. 어떤 게 가장 지구로 돌아갔을 때 가장 natural하고 이런 것들을 search를 해봤을 때 어, craft paper가 가장 좀 cost effective하고 가격도 괜찮고 뭔가 natural하고 거의 그냥 나뭇잎 같은 거예요. 땅에 그냥 떨어지면 나뭇잎처럼 그냥 이렇게 썩어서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그렇게 종이처럼 craft paper 해가지고 쌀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이런 종이 테이프를 사용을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이 product에 대해서 뭔가 적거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레이블을 따로 프린트를 해서 거기다 붙여야 되는 거예요. 제가 어떤 그 스티커 자체를 또 만들어서 거기다 붙여야 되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싸야 되고 거기다 붙여야 되고 하는 어떤 일이 더 많이 들어갈 거고, 이거는 제가 그 전에 다른 비누 사서 사본 건데 이거는 그냥 요렇게 반만 싸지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product 전체가 다 쌓였으면 좋겠어요. 그냥 다 protect가 됐으면 좋겠어서 이제 이거는 제가 할 방법은 아니지만 이렇게 craft paper, 이거 진짜 그냥 paper거든요. Paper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종이? 그래서 요런 재질로 해서 만들면 좋겠다. 그러니까 요런 그냥 이렇게 그냥 종이지만 박스지만 너무 두껍지 않은 거. 이런 박스는 완전히 두꺼운 그런 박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말고 요런 재질로 해가지고 만드는 박스. 그래서 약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냥 boxing을 해가지고 지금 약간 이런 식으로, 이거는 그냥 아이디어를 한 거지 finalize 된 건 아닌데, 그리고 여기 하얀 부분은 이제 요런 색깔로 들어가는 거고, 이제 커피하고 민트하고 그 다음에 citrus, 그렇게 세 가지 dish soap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combination도 있을 건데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지금 해보고 있어요.
오늘은 다음날 아침이고요. soap이 잘 만들어지고 있겠죠? <laughs> 어제 좀 바빠가지고 이거 combination soap을 아직 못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combination soap을 좀 이렇게 만들려고 이미 계량은 다 해놨거든요. 여덟 시 사십 분. 오늘 아침부터 시동을 좀 걸어보려고요. <laughs> 그리고 어제 계량을 이렇게 해놨고요. 이거 lye solution 이것도 계량을 해놨고. 오 파운드짜리 하나만 만들 거예요. 다 동일하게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하나를 딱 정해놓고, 회사에서도 이렇게 남아서 버리거나 이렇게 낭비되는 거를 좀 줄이려고 되게 애쓰고 있거든요. 컷하고 나서 똑같은 비누지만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dice를 해가지고 combination dish soap으로 해서 그렇게 만들려고 해요.
구월 달에 런칭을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비티에스를 계속 하고 있어요. Build to stock. 그래서 재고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비누가 이제 진짜 쓸 수 있게 되려면은 cold process로 만드는 거라서 이렇게 만들고 나서 적어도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이제 시간을 이제 curing이라 그래가지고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오월 달에는 지금 계속 dish soap을 만들 거고 계속 비티에스를 할 거고, 그리고 오월 말 유월부터는 또 아들 방학이어가지고 지금 계획이 되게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도 되게 좀 고민이 많았어요. 요번에 어떻게 아들 방학을 보내야 되나. 이제 구월부터 런칭을 하려면 분명히 몇 년간은 상당히 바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요번 summer를 되게 잘 쓰고 싶거든요. 그래서 거의 매일 아니면 이틀에 한 번 정도로 해갖고 지금 계속 비누를 만들고 있고 또 계속 만들어야 돼요. 제로 웨이스트가 좋아서 zero waste의 비전을 느껴서 시작한 비즈니스이기는 하지만 사실 되게 능력의 한계를 되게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개인으로서 제로 웨이스트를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고 요즘에는 또 제로 웨이스트한 그런 product들이 많이 나오기는 하니까. 그런데 이제 wholesale로 사거나 아니면 bulk로 사거나 비즈니스를 하는 입장에서 뭔가를 구매를 하고 했을 때 생각보다 쓰레기가 되게 많이 나와서 저는 뭐 distilled water나 뭐 이런 것도 막 만들어서 쓰고 막 될 수 있으면 유리나 캔에 들은 걸 사려고 노력하고 그래서 그나마 그나마 많이 줄이고 있는 건데 아무리 제로웨이스트 회사라도 쓰레기 아마 많이 만들고 있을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 보여요. 왜냐면 이게 용량이 많으니까 유리나 막 이런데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비닐이나 플라스틱 이런 거가 거의 대부분 packaging으로 쓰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최대한으로 노력을 하면서 가능하면 쓰레기를 만들지 않으면서 product를 만들어서 그 product를 쓰는 사람은 정말 거의 백 퍼센트 zero waste가 가능할 수 있도록 그렇게 quality도 좋고 이쁘기도 하고 성능도 좋고 어, 가격도 reasonable한, 그리고 shipping을 할 때도 다 친환경적으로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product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아무튼 이틀 동안 지금 비티에스를 하는 거를 보여드렸고요. 아무튼 저의 고민과 아 이런 게 있더라 이런 것들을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